네, 안녕하세요. 유레카tv 박태훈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현대 넥쏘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삼 년 각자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삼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먼저 외관 먼저 보겠습니다. 네, 외관도 상당히 깔끔하고 이쁩니다. 이어서 실내 시트 상태 및 옵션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일 열부터 보시면은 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젊은 신혼부부께서 운행하셨는데 거의 이제 남편분 혼자서 운행하신 차량이고, 보시면은 운전석 자체도 사용감 많이 없이 되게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보조석 같은 경우에도 거의 이제 각자의 차가 따로 있으셔서 각자 운행하셨다 보니까 거의 사용감 없이 되게 깨끗한 상태 볼 수 있고요. 네, 이 열 시트를 이어서 보면은 네, 거의 사용감 없죠. 네, 거의 그냥 새거나 마찬가지로 되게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먼저 이 열에 양쪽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네, 이제 창문 및 네, 도어 버튼 있고, 이쪽에 옵션이 되게 많죠. 뭐 차선 이탈, 트렁크, 전방 센서 감지 등 주유 버튼 다 이쪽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약 삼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네, 여기로 이제 핸들 리모컨, 이제 크루즈 컨트롤 이쪽으로 들어가고 기타 볼륨 트립 들어갑니다. 네, 하이패스 블루링크 미러로 장착돼 있고, 보시면 이렇게 선루프까지 네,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쪽 네, 화면 미러 정상 작동 잘 되고요. 내비게이션도 네, 이제 정품 순정 내비고 around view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이제 트립입니다. 양쪽 이제 통풍, 열선, 네, 기어 버튼, 뭐 전자파킹, 오토 홀드 이쪽으로 다 비치되어 있어서 되게 편하게 한 트립에서 이용할 수 있어서 요건 되게 깔끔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보신 넥쏘 차량 정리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삼 년 각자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삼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장점이라고는 지상 최고의 연비, 그리고 이제 깔끔한 트립 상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저희 금액이나 이런 자세한 내용은 본문 하단에 기재되어 있으니 그쪽 참고하셔서 봐주시면 되고, 앞으로도 계속 더위가 이어질 것 같은데 마지막 무더위 건강 유의하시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